제가 주문검이면은 여기 시작하자마자 박는데 방패라 가지고 마나 관리가 빡세요. 그렇게 되면 점멸 쓰세요. 엉 개꿀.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? 얘도 약간 어, 입 빠꾸가 없는데? 자신감이 너무 넘치잖아. 앨리스가 빨리 안 오줬으면은 조질 뻔했다. 학살? 벌써?
You suck!
<laughs> 적당히 해야 돼 이거. 적당히 해야 돼, 적당히. <laughs> 야, 스킬 얻어 날림. 아이 뭐 박스 안 깔았어 멍청아. 이제 깔았어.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아야. <laughs> 아. 아, 고통은 나눠야지 배가 되는 법. <laughs> 아, 대포가 너무 먹고 싶었어. 박스 두 개만 찍고 큐선마입니다. 깔짝깔짝 깔짝깔짝. 지금이니? 아니네. 에이? <laughs> 야구르냐? 야. <laughs> 아, 안 돼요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씨! 아, 타곤산 개. 타이밍인데요, 앨리스님. 지금 매우 갱 타이밍인데요. 어? 아, 잠깐만. 아, 한 대 더 맞았어. 인생. 쉣. 아, 내가 너무 많이 져줬어. 조졌다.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 야! 야! 너는 잡고 죽을 거야. 야! 야! 개자식아! 강타 있니? <laughs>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. 아, 너무나 행복해. <laughs> 아, 너무 즐거워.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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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평타. 빙결만의 장점. 꺽. 아, 꺽. 맛있다. 야, 씨, 덧팥이다, 덧팥. 어, 뭐지? 아! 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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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<laughs> 아! 그걸 맞아버리네. <laughs> 야, <laughs> 그걸 전멸 써가지고. 아하, top 차이. top 차이가 저 정도 나면은 하기 싫을만해. 야, 잡아줘! <laughs> 아, 낚시 지렸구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. 다리우스 어차피 뚜벅이라서 얘 어차피 힘 못 써. 나한테 슬로우 계속 걸릴 거야. 다리우스를 빡치게 해볼까 이제? <laughs> 어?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이쪽에 멘탈 나간 사람 한 명 추가요. 자, 영광 나왔고. 이 다음에는 바로 저거 올려줘야겠다. 쌍둥이 그림자 가야겠다. 이거 잘라먹는 위주로 해야 돼요. 잘라먹기가 너무 좋아. 아니요? 안 돼요? 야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. 이거 잡자, 이거 잡자. 아니, 궁을 쓴다고? 아, 죽나? 아씨. 박스 걸렸으면은 살았는데 조금만 튀어나오면은 바로 잡는데. 없다.
<laughs> 아야야야야야야. 랜턴 못하게 바로 핑와 박았다. 아이 깜짝아 씨. 너 노플이잖아. 나 알아.
And his name is John C. Nope.
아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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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찍고 싶었어요. <laughs> 어, 팔이 짧아서 어떡하나? 아, 못 잡냐? 자, 간다. 간다. 뿅망치로 때려잡는다. 아야, 아야, 아야. 개섰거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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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야, 스만티, 아! <laughs> 오, 아니, 이걸 끝나니. 싹고수잖아. 쟤는 왜 지 죽는 걸 모르냐? 아, 누구를 괴롭혀볼까? 아이고. 아, 아, 말 더럽게 안 들어. 아, 이거 봐. 자꾸 도... 아, 말 뒤지게 안 듣네, 이거, 씨. 아, 자꾸 돌아와. 짜증나 죽겠어. 조진 것 같거든요. <laughs> 님 거기 박스임. <laughs> 안녕. 아! <laughs> 야, 여기 박스, 씨. 야, 여기 박스 미친 거 아니야? 어, 개소름 돋네. 내가, 내가 저기 언제 설치해놨냐, 저거.
멀리 가지 못했을 터. <laughs> 아, 아, 다리우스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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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탱샤코로 막타치기가 힘들어요. 아, 딜량 보소. <laughs> 옆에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깔짝깔짝거린 거밖에 없어. 예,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. 바이.